샬롬, 복된 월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평강이 풍성히 넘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6장 1절로 15절의 말씀, 구제에 빠져 원망하다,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그동안 사도행전을 통해서 예루살렘 교회의 폭발적인 부흥과 놀라운 성령의 역사와 임재와 하나님의 기적의 손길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얼마나 정말 대단합니까? 3,000명, 5,000명, 사도들이 말씀을 전함에 따라 제자들의 수는 점점 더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1절을 보세요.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와, 예루살렘 교회는요, 진짜 megachurch예요, megachurch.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자, 여러분, 제자가 점점 더 많아졌는데 너무나 감사한 거죠. 우리 예수호매실교회가 더더욱 이러하길 정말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제자가 더 많아졌어요. 예수를 따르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모든 것임을 고백하는 자들, 그 제자요. 단지 교회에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것을 뛰어넘어 한 걸음 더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며 선포하는 제자의 수가 더 많아졌단 말입니다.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더더욱 초점 맞추고 싶은 것은 그러한 교회 가운데도 원망의 일이 벌어지더라는 거예요. 원망, 어떻게 이룰 수 있어? 이거잖아요. 왜 그렇게 된 것입니까? 매일 어려운 이들을, 성도들을 도왔습니다. 구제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공교롭게도 히브리파 과부들은 구제를 받았는데 헬라파 과부들이 구제 명단에서 자꾸 빠지는 거예요. 섭섭할 수 있죠. 함께 믿음의 공동체를 세우며 제자로서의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지만 섭섭한 건 섭섭한 거예요. 아니, 원망스러운 건 원망스러운 거라니까요. 지난주 시기 질투하여, 여러분, 우리들의 마음속에, 목사님 저의 마음속에도요, 시기 질투가 불쑥불쑥 일어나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게 우리라는 것을 우선 인정하면 되고요. 더 나아가 그리할 때 어떻게 그 문제를 처리할 것이냐, 이게 중요하죠. 예루살렘 교회는 그동안 좋은 일들만 가득했습니다. 놀라운 일들만 가득했습니다. 서로 정말 축복하고 격려하고 감사하는 일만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처음으로 그 예루살렘 교회에 원망의 일이 생긴 거예요. 되게 당황스러웠을 겁니다. 아니, 생각해 보셔요. 그동안 잘 해왔다니까요. 풍성함, 감사함, 능력, 승리, 평안, 영광스러움만 예루살렘 교회에 꽉 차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의도치 않게 원망의 이야기가 공동체 가운데 나오는 것입니다. 당황스러웠을 거예요. 그리고 놀랬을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진 거지? 2절을 보세요. 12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무슨 말일까요? 12 사도에게 너무나 많은 일들이 점점 더 좀 부과되었던 것이죠. 수천 명의, 아니까지 뭐 수만 명의 성도들이 있는 교회예요. 그러니 12명의 이 사도들이 일일이 그것을 세세하게 케어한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아니, 가능하지가 않아요. 그제서야 알게 된 것입니다. 의도치 않게 헬라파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서 빠졌다는 것. 왜 이렇게 된 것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 여기서 접대는 섬김과 구제를 얘기합니다. 이것에만 온통 몰두하는 것이 정말 우리들에게는 마땅하지도 않고, 그리고 이것이 이 12명의 사람들이 다 할 수 없는 사역의 분량이더라 라는 걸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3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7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그래서 드디어 7명의 초대 예루살렘 교회의 소위 안수 집사님들이 발탁이 되죠. 이렇게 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섬김과 구제의 모든 사역을 전적으로 이 집사님들에게 맡기겠다. 그리고 사도들은 뭐 하겠다고 합니까? 4절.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자, 조직이 커지면, 공동체가 커지면, 교회가 커지면 사역의 분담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 또한 그렇게 해야 합니다.
우리 예수호매실교회 큰 교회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분명하게 우리가 개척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사역에 대한 분담을 우리는 다 해놓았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게 또한 성도님들이 저에게 더욱더 오늘 말씀처럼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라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전적으로 뒷받침해 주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 일에 힘쓰고 있습니다. 말씀을 전하고 또 전한다는 것의 전제 작업은 뭐예요? 아니, 준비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뭐 뚝딱하면 이게 나옵니까? 정말 힘을 다해 어제도 주일 예배 우리가 함께 드렸는데요. 모든 설교들을 다 참 잘 준비해야겠지만 새벽 예배 기본으로 다 있죠. 수요 예배, 또 중간중간 제자 훈련 해야 되죠. 또 주일 예배. 이게 한 주가 계속해서 돌아가다 보니 이실직고하면 새벽 예배는 거의 묵상하면서 많은 시간 비중을 제가 둘 수는 없습니다. 그 다음 이제 수요 예배, 그 다음 이제 비중을 두죠. 제일 많이 비중을 두는 거는 주일 설교예요. 주일 설교. 많은 분들이 함께 모이고 또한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해서 들으며 함께 나눌 수 있는 그 시간에 대해서는 정말 오로지 많은 집중을 실현하고 있거든요. 자, 여하튼 말씀을 전한다는 것은 말씀을 준비해야 되고 그 준비한다는 것은 묵상해야 되고 그 말씀이 나에게서 나를 통과해야 되는 거죠. 머리의 언어 말고 정말 가슴의 언어로 통과해야 되는 거죠. 또 기도하는 일에 힘쓰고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물론 또 제자반, 또 성장반, 제자훈련을 하죠. 그 외에는 우리 장로님들, 우리 집사님들, 권사님들, 또 우리 목자님들, 팀장님들, 또 각 부서의 모든 리더십들, 부장님들, 각각의 섬김의 자리에서 그 역할을 감당해 주고 계셔요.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래서 예수호매실교회가 지금 사역해 가며 또한 더 앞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주신 비전을 바라보며 우리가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내딛어 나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7명의 집사님을 뽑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전적으로 섬김과 구제의 사역을 맡겼어요. 그리고 사도들은 기도하는 것과 말씀 전하는 것에 힘쓰며 그렇게 사역 분담을 통하여 더욱더 건강한 예루살렘 교회를 세워감을 보게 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사역이 분담되어져 있고요. 또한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나 고마운 것은 그 모든 사역을 맡으신 분들이 최선을 다해 섬기며 그렇게 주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저 역시 더더욱 저에게 맡겨준 일에 있어서 오늘 말씀처럼 힘쓰겠습니다. 예, 저에게 주어진 몫에 있어서 저 힘쓰겠습니다. 위에서도 기도해 주셔요. 그리고 우리 다 함께 각각의 섬김의 자리에서 힘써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과 교회를 위하여 우리 모두 더더욱 쓰임받게 되는 주님의 귀한 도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더더욱 우리를 사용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섬김의 자리, 우리가 힘써서 해야 할 그 집중력을 우리 교회 가운데 허락하시고 또한 우리 가정 일터, 우리 모든 삶에 허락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쓰임에 온전하게 맡겨지는 우리의 복된 인생이 되길, 우리의 복된 교회가 되길 주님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요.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